지금 보시는 이 젠슨황의 AI 커리케처인데요. 지금 CES에서 마이크론이 뜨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가장 최근 분기에 surprise 업종이 컨센서스라고 하잖아요. 통상. 그죠? 네. 12월 31일 그리고 19월 말 기준으로 3개월 전 컨센서스보다 최근에 컨센서스가 올라간 유일한 업종이 있습니다. 그 업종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젠슨황이 하이닉스 대신에 블랙웰 게이밍 메모리 칩으로 뭐뭐뭐뭐라는 회사를 언급을 했습니다. 유일하게 자, 강세 추세 대장 메가기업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 환영드리고 추천이나 투자 권유, 제가 종목을 포트폴리오를 계속 사고 팔고를 합니다. 이거를 예시를 드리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추천드리는 건 아니다. 말씀을 드리면서 어제 제가 존 보글의 그 뱅가드 창업 운용 founder이신 그분의 투자 성공을 위한 10계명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그거를 제가 조금 이제 타이핑을 좀 했습니다. 어제는 이제 화면 그대로 좀 보여드렸고 우리도 투자에 성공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 그 잭 보글인데요. 책 서명에는 존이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존 알렉산더 뭐 이런 이름을 썼고요. 그분이 실제로 이제 서필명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나라 말에는. 네, 그렇게는 존이라는 이름을 썼기 때문에 어떤 분은 잭 보글, 이제 실제 이름은 잭 보글이신데 책 속에는 존이라고 썼기 때문에 존 보글이라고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써도 뱅가드 펀드의 창업자시기 때문에 이상 없으시고, 자, 1 to 5 다섯 가지. 먼저 넘버 1, 평균 회귀입니다. Reversion to the mean. 오늘날 뜨거웠던 거는 내일 뜨겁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올해 가장 핫했던 업종은 내년에 핫하지 않을 수 있다. 이번 달에 핫했던 종목은 다음 달에 핫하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올라가야 할 이유가 있다면 혹은 내려가야 할 이유가 있다면 그 추세는 이제 지속된다. 그게 추세라는 게 생기죠. 하지만 추세가 3개월이 지속됐다 해서 6개월까지 지속되지 않는다. 보장하지도 않는다는 말입니다. 넘버 2, 복리투자입니다. Time is your friend. Let the miracle of compound interest work for you.
이건 워런 버핏이 말씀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복리이자를 계속 챙기게 하는 포지션을 가져가라. 그리고 number 3, 잘 매입하고 그 후에는 버텨라. Stick to the plan. No matter how greedy. 얼마나 많이 이제 무섭겠어요. 얼마나 욕망이 생기겠어요. 그래도 버텨라. 잘 매입하고. Number 4, 당신은 빨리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빨리 깨우치세요. 자, 이게 realistic expectation. 너무 빨리 부자가 되려고 레버리지를 쓰지 말라는 겁니다. 천천히 부자 되라. 누구도 천천히 부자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 네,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고요. 자, number 5. 바늘을 찾지 말고 리스크를 줄이는 건초 묶음을 사라. 너무 한 종목에 한 방에 돈을 대박을 벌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잽도 던지고 스트레이트도 하고 훅도 하고 그러다 보면 맞기도 하고 두들겨 맞기도 하고 이러면서 하기 때문에 절대로 한 방에 베팅해서 다 먹으려고 하지 마라. Number 6. 낮은 보수를 주는 펀드를 선택하라. 절대로 ETF나 ETF도 expense ratio로 나와 있거든요. 지금 croupier라고 하면 이게 이제 카지노 딜러라고 합니다. 카지노 딜러가 돈 많이 떼가는 딜러가 있는데 돈 조금 떼가는 딜러를 선택하라. Number 7. 리스크 없이 수익은 없다. 절대로 나는 리스크 없이 수익을 내려고 한다. 이건 욕심이다. 네. Number 8. 현재로 미래를 예측하지 마라. 지금 don't fight the last war. 과거에 먹혔던 게 미래에 먹히는 거라고 생각하지 절대 말아라. 미래는 전혀 다른 요인이 새롭게 펼쳐진다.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죠. Rule number 9. 고슴도치가 hedgehog가 여우보다 낫다. 여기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hedgehog는 인덱스 펀드다. 그리고 fox는 financial institution이다. 그래서 그 비용이 낮은 인덱스 펀드가 결국엔 짧게 잘하려고 이렇게 막 찾아다니는 여우보다 낫다. 마지막으로 룰 10. 꾸준히 원칙을 준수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획을 만들면 그것을 계속 스틱하고요. 그 다음에 불필요한 위험을 제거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주요 선물 그리고 대장주 체크. 자, 우리 제가 낮에 글로벌 주식TV 지금 들어와 보시면 동영상 또 보시면 제가 뭐 여러 개 많이 띄워놓고 있죠. 그것도 있지만 자, 게시물 지금 우리 지금 라이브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지금 하는 게 나올 겁니다. 네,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자, 게시물 들어가시면 제가 오늘 방송한 내용을 미리 쫙쫙쫙 올려놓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지금 자, 맨 처음에 올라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낮에 그 존 보글님을 인터뷰한 뭐 1시간 1분짜리의 In Pursuit of a Perfect Portfolio, 이제 존 C. 버글인데요. 이분의 인터뷰한 거를, 이분은 지금 이제 돌아가셨습니다만 너무 정말 훌륭하신 분이어서 MIT Finance Engineering Laboratory에서 그분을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약 6년 전에, 그때는 좀 정장하셨죠. 보시고 싶으신 분들 한번 보세요. 저도 그분이 하시는 말씀, 그분의 이제 웰링턴 펀드부터 이렇게 성장해온 그분이 뱅가드 펀드를 넘버 2까지 ETF 시장에 키워오신 그런 작은 스토리들이 있습니다. 네, 그분의 스토리를 저도 계속 보고 있고요. 자, 이슈 넘어가겠습니다. 텐센트가 8% 폭락했는데요. 2차 전기 1위 글로벌 CATL. 우리나라 지금 문제입니다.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 글로벌 비중이 줄어들고 있어요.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줄어들고 있는데 가장 큰 이유가 중국이 치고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죠? 텐센트와 CATL을 중국 군대 기업으로 미국이 list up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텐센트가 8% 폭락했는데 본격적인 중국 경제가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스에서 글로벌 가전 전시회에서 젠슨 황이 블랙웰 매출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발표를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목표가는, 애널리스트들의 목표가는 18% 더 up돼 있습니다. 현재 가격. 신고가를 찍었는데 거기보다 한 20% 더 간다고 보는 거죠. 자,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S&P 500에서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여덟, 열, 11개 섹터 중에 가장 최근에 우리가 컨센이라고 하잖아요. 컨센서스 섹터가 올라간 업종이 어디일까요? 가장 가장 강한 earning sector를 지금 일으키고 있는 업종은 유일하게 하나 섹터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머지는 다 컨센보다 조금 작게 최근 분기 실적이 나올 거라고 전망이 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 가장 안 좋은 거는 에너지와 material, 헬스케어가 가장 안 좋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consumer staple 이렇게 다 안 좋고요. Earning surf는 똔똔은 financial이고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입니다. 자, 커뮤니케이션 서비스가 뭐냐 하면 나중에 다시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 이게 지금 one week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라고 여기 보이나요? 네, 지금 이게 month로 제가 세팅해 놓은 건데요.
구글하고 메타입니다. 이게 우리나라는 카카오톡 메신저가 지금 구글 거거든요. 네. 그리고 메타, 뭐 이게 페이스북이었으니까요. 이거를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뭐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정도 이렇게 우리나라에 비교해 보면, 자, 이 두 개가 강한 이유가 있습니다. Earnings up가 기대되기 때문에 그렇다. 자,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 요거 게시판에 올려놨으니까 네, 보시면 되고요. 자, 다시 내려왔습니다. 자, 조금 너무 커졌으니까, 자, 지금 제가 equity 관련돼서 futures performance quarter로 이게 세팅을 좀 해놨고요. 잠시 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indices 보시면 나스닥 100이 3개월입니다. 가장 강하고 닥스, S&P 500 우리나라만 안 좋고요. 닥스가 독일 지수잖아요. 그렇죠? S&P 500 강하고 니케이, 러셀 다 강합니다. 자, VIX 맨 밑에 보시면 변동성 지수가 빨간 거 있죠. 마이너스 2.25. 그러니까 변동성 지수가 굉장히 안정됐습니다. 그래서 뭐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가를 찍었으니까요. 너무 부럽죠. 네. 에너지 중에는 natural gas가 지금 끊는다고 했잖아요. 우크라이나에서. 그래서 natural gas가 가장 강하고 에탄올 강하고 그렇게 crude oil, 뭐 WTI, 브렌트 한 3, 4%대. 자, 본드 이건 가격입니다. 가격. 가격이 내려갔기 때문에 금리는 올라간 겁니다. 예, 30년, 10년. 자, soft. 코코아, 커피, 오렌지 주스 강하죠. 대신에 면화, 설탕 약합니다. 이거는 서로 이제 쫙 벌어졌으니까 어떤 soft가 어떤 뭐 추세를 나타낸다는 볼 수는 없고요. 메탈을 보시면 대부분 약합니다. 자, platinum, silver, copper, palladium. 자, meat, feeder cattle만 강하고, 그 이제 live cattle이 이제 우리 그 feeder하고 live하고 그죠? 조금 네, 강합니다. 전반적으로. Grains 곡물 중에 corn이 강하고요. Soybean, rice, oat, sugar 대부분 grain은 좀 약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grain이나 soft가 강한 국면은 아니다. 그런 걸 말씀드리고, 자, currency US 달러가 제일 강하고요. 3개월 동안 나머지 US 달러 강한 면 나머지 currency는 약하겠죠, 당연히. Britain, 캐나다, 유로, 뭐 스위스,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Japan yen. 그 중에 Japan yen이 제일 약합니다. 우리나라도 뭐 Japan yen이 7%니까 우리나라도 한 10% 빠지는 거는 막 그 정도는 네, 용납해 줄 수 있다. 그 정도. 네. 자, 보시고. 자, 제가 최근에 이제 주마다 한두 번은 대장 메가 종목 중에요. 우리나라는 중소형, 대형, 중형, 소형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미국은 우리나라 대형보다 더 큰 메가 업종이라는 게 있습니다. 200, 대략 한 300조 원 이상 되는 시가총액을 갖고 있는 삼성전자보다 더 큰 그런 종목들만 모아놓은 거고요. 자, 메가 종목들 중에서 일간, 주간, 월간, 그 다음에 분기, 반기 이렇게 추세를 제가 좀 추종을 합니다. 체크를 하는데, 자, 이게 지금 월간을 뽑아놓은 거고요. 월간으로 보면 TSM, 어바고, 구글, 테슬라 보이죠? 자, 보시면 제가 이제 물론 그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보시기만 하면 되죠. 자, 일간 주간은 제가 수정하기 바빴습니다. 최근 일이 뭐 이렇고 주간 강세가 약세가 어떻고 종목을 수정하기 바빴는데, 월간은 제가 quotation 따옴표를 쳐놨는데요. 월간은 종목이 T모바일만 바뀌었습니다. 바뀐 거 없어요. 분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AMD만 바뀌었어요. 반기도 제가 가로를 쳐놨는데 AMD만 바뀌었어요. 종목들이 일간, 주간 왔다 갔다 하는데 실제로 월간 최강 top 5, 약세 top weakest, worst top 5, 분기 최강. 자, 한번 볼까요? 월간으로 브로드컴, 테슬라, 구글, 도요타 강합니다. 분기로 테슬라, 브로드컴 똑같아요. 넷플릭스가 있습니다. 웰스파고, 아마존 신규 들어왔어요. 반기 테슬라, 브로드컴 똑같습니다. 자, 월간, 분기, 반기 테슬라, 브로드컴이 최강 1, 2위입니다. 나머지는 계속 바뀝니다. 뭐 블랙스톤, 서비스나우, 월마트 왔다 갔다 합니다. 도요타, 웰스파고. 자, 월간, 분기, 반기 최강이 누구라고요? 브로드컴, 테슬라입니다. 설상 일간, 주간으로 왔다 갔다 하더라도 지금 최강의 메가 시가총액이 가장 큰 종목의 대장 섹터는 누구라고요? 대장 섹터의 대장 기업은 누구라고요? 테슬라와 브로드컴입니다. 자, 엔비디아 아닙니다. 엔비디아는 과거에 강했기 때문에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잠깐 오른 거지, 우리가 뭐 1년 전, 뭐 6년, 뭐 반년 전, 1년 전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월간, 분기, 반기 가장 강한 종목은, 대장 업종은 지금 브로드컴과 테슬라입니다. 자, 약세, 가장 강하게 약세, 최악. 자, 월간 노보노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쉐브론 오라클. 자, 분기 노보노 알리바바 일라이릴리 아스트라제네카. 반기 노보노 머크 일라이릴리. 자, 제약이 넘버원입니다. 제일 약해요. 월간, 분기, 반기. 그죠? 가끔 AMD가 툭툭 튀어나옵니다. 그죠? 분기와 반기. 자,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자꾸 드리느냐 하면, 추세적인 약세를 보이는 종목, 네, 제약, 그 다음에 AMD, ASML, AMD가 계속 나옵니다. 분기 반기. 나머지는 제약입니다. 아시죠? 지금은 본격적으로 제약을 편입할 때가 아닙니다. 조금 더 바닥을 다지고, 지금은 계속 사고팔고 하는 걸 뭘 한다고 제가 추천 아닙니다. 테슬라, 브로드컴 강한 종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포트폴리오 조정 전입니다. 제가 어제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좀 팔고 있습니다. 네. 어제 갖고 있었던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제가 조정하기 전에 종목을 봤더니 막 종목들이 지금 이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고요. 지금 뭐 구글이고요. 이게 마이크로스트래터지, 아이온큐, 퍼스트솔라, 후드, 이게 이제 로빈후드죠. 테슬라, 일라이릴리, 어바고. 자, 이렇게 9개를 편입하고 있는데요. 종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른 거 조금씩 치고 있고요. 현금을 오늘도 늘렸습니다. 어제 기준으로 이제 거의 이제 균등하게 갖고 있었는데 테슬라가 9%였고요. 그쵸? 가장 크고요. 근데 오늘은 테슬라가 그렇게 많이 안 올라서 그래도 나머지는 조금 조정을 했습니다. 제가 조정 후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아이온큐, 퍼스트솔라, 로빈후드, 구글이 5개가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어제도 마이크로소프트 12%, 아이온큐 7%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계속 잘라내고 있습니다. 차익 실현하고 있고요. 퍼스트솔라, 로빈후드, 구글이 제일 2.5%로 나머지 뭐 마이크로 스트래터지가 12% 오르듯이 쫙쫙쫙 올라서 이런 것들은 지금 1%씩 쫙쫙 덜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네, 이렇게 또 균등하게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는 파워포인트로 정리된 걸로 간략하게 제가 100만 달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일라이릴리만 1%더 더해, 일라이릴리가 좀 빠졌기 때문에 1%를 더해줬고요. 기존에 5%인데 6%를 올려줬고요. 오른 거 마이크로스트래터지, 아이온큐, 퍼스트솔라, 로빈후드, 구글까지 각 1%씩 다 덜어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저는 시장이 굉장히 지금 막 치고 올라가는 장은 아니기 때문에 50%는 채권으로 좀 박아놓고 있고요. 나머지 주식과 현금을 50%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게 지금 현금이 자, 조금 12로 늘어나야 되겠네요. 그래서 네네. 자, 테슬라 9개 갖고 있는데요. 일라이릴리, 퍼스트솔라 조정하고 후 비중입니다. 갖고 있는 투자 비중이에요. 구글, 아이온큐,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스트래터지, 로빈후드, 브로드컴 이렇게 각각 종목을 갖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제가 종목 추천, 투자 등은 하지 않으니까 참고로 일부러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익 실현을 하고 빠지는 거 사고 올라가는 거 사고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종목 위주로요. 리스크 관리하면서 이익을 챙기는 모습을 보여드린다. 자, 이런 거를 종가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뭐 장중에 뭐 얼른 오를 때 팔고 뭐 내릴 때 사고 이러지 않습니다. 네, 일부러 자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